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일요일은 겨울의 두 번째 절기이자 첫눈이 내린다는 절기 소설입니다. 눈 대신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의 양은 5mm 안팎으로 적겠고 내리는 시간도 길지 않을 전망입니다. 다만 일요일에도 대부분의 해역에 바람이 강해 출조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출조 포인트 찾기 힘들 정도로 대부분의 포인트에서 나쁨이 떴는데요. 해역별로 자세한 지수 함께 보시죠. 먼저 서해안은 출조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통이 뜬 신시도를 포함해 5곳 모두 바람이 초속 11m 안팎으로 불겠는데요. 이 정도면 큰 나뭇가지가 흔들릴 정도의 매서운 바람입니다. 상왕등도와 가거도는 물결까지 1m 이상 높게 치겠습니다. 남해안은 좋음에서 나쁨까지 지수가 다양합니다. 비교적 욕지도와 거제도가 바다 상황이 괜찮겠고요. 연도와 거문도는 바람이 초속 11m 안팎으로 예상돼 채비 관리가 힘들겠습니다. 신지도도 좋음이 뜬 것이 무색할 만큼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다음은 동해안입니다. 울산에서 그나마 낚시 가능하겠는데요. 하지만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수 있으니 안전사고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나머지 세 포인트에서는 파고가 1m 이상 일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은 되도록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해안입니다. 모든 포인트에서 캐스팅이 불편할 정도로 바람이 거세겠습니다. 추자도는 파고까지 높겠는데요. 일요일은 출조보다는 한 주를 마무리하며 휴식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